자, 그럼 외부 지퍼 조립을 해볼 텐데요. 자, 외부 가죽에다가 지퍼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시기 전에, 자, 이 패턴 아까 전에 표시해 놓은 거, 자, 이렇게 대신 다음에 패턴을 대신 다음에 론펜으로 지퍼가 붙여지는 시작되는 점, 아까 빨간 펜으로 아까 양쪽에 체크를 해놨죠. 그거를 체크를 해놓은 거를 그대로 위에다가, 가죽 위에다가 표시를 이렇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패턴을 대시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자, 이 앞부분하고 체크해 주신 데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퍼도, 외부 지퍼도, 여기 보시면 원단에 라인이 있어요. 저는 지금 라인 하나 두 번째 갖다가 맞춰서 붙이겠습니다. 두 번째 라인에다가 지퍼 끝단을 이런 식으로 맞춰서 붙이겠습니다. 요 선에 잘 맞춰야 다음번 이제 원단 내부에 붙일 때도 요 선에 맞춰서 붙이면 내 외부가 맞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붙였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붙여주십니다. 반대편도 두 번째 라인에다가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최대한 라인에 정확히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미싱을 쳤을 때 깔끔하게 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망치로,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자, 요거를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내부에 지퍼를 놓겠습니다. 지퍼가 내부 지퍼, 요 내부 지퍼 달린 데가 이제 요렇게 사용을 하시겠죠. 좌에서 우로. 그러면 내부 지퍼가 요 짝에 달려야 됩니다. 그래야 열었을 때 바로 보이게끔. 반대로 다셔도 상관없는데 보통 외부 지퍼를 열었을 때 내부 지퍼가 보이게끔. 자, 그러면 요쪽에 붙겠죠. 요 지퍼 달린 부분이. 자, 요거를 다시 펼쳐서 그러면 펼쳐서 이쪽에 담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본드를 칠해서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이 안쪽 면 내부 지퍼 달린 이 내부 쪽 면에 이 7mm 표시해 놓은 위쪽으로 해서 본드를 칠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본드를 칠해 주시고요. 자, 외피 지퍼 라인에다가도 약 3mm 지점에 3mm까지 해서 본드를 칠해 주십시오. 이렇게. 자, 이렇게 칠해 주시고요. 얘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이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뒤집었을 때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뒤집었을 때. 자, 이렇게 놓고 미싱을 쳐서 나중에 이렇게 뒤집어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거꾸로 해서, 아직 본드가 덜 말랐네요. 그럼 맞은편도 미리 칠해 놓겠습니다. 미리 본드를 칠해서 자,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요. 맞은편에 지퍼가 안 달린 원단, 요 원단도 상부에 본드를 칠해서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드를 해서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동안 이제 마른 거, 자, 얘를 거꾸로 해서 집어넣겠습니다. 자, 요로 붙이실 때 보면, 자, 요 라인하고 지금 이 시접 들어와서 접힌 게 7mm겠죠? 그럼 이 끝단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붙여서 다시 돌려놓으시면 똑같이 내 외부가 7mm가 접히겠죠? 그 외부에 지금 접힌 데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자, 보시면, 자, 여기 시접, 자, 요 시접 접어 들어온 데에 맞춰서 가죽 라인에 맞춰서 원단 끝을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요 미싱이 들어온 다음에 뒤집어 까면 내 외부가 똑같이 접히겠죠. 아, 이거 본드 묻었네요. 자, 항상 하실 때 본드 다 꾸덕꾸덕 마른 다음에 붙이세요. 제가 지금 급해서 지금 먼저 해서 지금 여기 묻었어요. 지금. 요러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 자, 여기도 똑같이 붙여주십시오. 자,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싱을 여기 한번, 자, 이렇게 또 거꾸로 제껴서 여기 한번 이런 식으로 미싱을 쳐주시면 돼요. 자, 물론 바깥에서 치는 거예요. 미싱을 이렇게 돌려서 여기 한번, 그 다음에 얘도 원단을 다시 뒤집은 다음에 여기 한번 해서 두 번 미싱을 먼저 쳐주겠습니다. 자, 외부에 미싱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퍼 라인에. 자, 한쪽부터 돌아서 똑같이 요 지퍼 끝단에서 2mm, 지퍼 끝단에서 2mm 미싱을 쳐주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하실 때는 좁게 하세요. 지금 좁게 만들어서 저는 친구고 여러분들 하실 때는 좁게 대신 하셔야 미싱 깔끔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한쪽면을 쳤고요. 자, 이렇게 미싱을 한쪽 면 쳐주시고요. 뒤편에는 이런 식으로 미싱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편은 요걸 제껴서 요 밑에 아래쪽 이제 치겠습니다. 요 지금 내부 원단 넣는 방식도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내부를 뒤집으면서 작업하는 게 있고, 내부 쪽을 해리를 접어서 두 개를 맞춰서 그냥 작업하는 방식이 있고 그래요. 지금 요 방법은 내부 원단이 뒤집어 까서 지퍼 라인이, 아니 미싱 라인이 나중에 작업을 하고 나면 안 보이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두 방향으로 다 쳤습니다. 자, 요렇게 미싱을 치면, 자, 살짝 열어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식으로 나중에 이제 작업이 완료되면 이 내부에 요런 식으로 미싱이 안 보입니다. 요렇게 미싱이 들어가서 원단이 이렇게 내부가 뒤집어지기 때문에 미싱 라인이 이런 식으로 안 보여요. 이런 방식인 거고, 나중에 또 다른 작업을 할 때는 이제 이걸 해리를 접어서 안쪽으로 미싱 라인이 보이는 작업이 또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작업은요. 요 이제 내부 미싱이 끝났으니까요, 원단이. 자, 요번에는 요 D링을 내부에 심어서 마무리하는 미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요 외부 패턴, 자, 외부 패턴에 보시면 요 D링 들어가는 표시를 안 했는데요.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샘플에 위에서 2cm 밑으로, 2cm 밑으로 D링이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패턴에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좌측이죠. 좌측에 2cm 밑에 2cm 밑으로, 자, 여기 2cm, 2cm 밑으로 D링이 들어가는 선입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화살표로, 자, D링. 자, 여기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끄트머리가 이렇게 딱 닿아서요. 자, 이렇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렇게 되겠죠. 좌에서 우로 지퍼가 열리고 좌측에 D링이 달릴 겁니다. 그럼 요 좌측에 D링을 달기 위해 체크를 한번 해줄게요. 자, 요 끝에 선을 맞춰서 체크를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링 라인을. 자, D링 라인을 지금 은펜으로 이런 식으로 체크를 했어요. 잘 안 보이니까 요게 뒷부분에서도 보여야 되거든요. 그럼 칼집을 그 라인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D링에도 이렇게 본드를 앞뒤로 해서 전부 본드 칠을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라인에 전부 본드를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드를 전부 다 칠하시는 게 아니라 이 나중에 요 7mm 라인으로 지금 미싱이 들어갈 거거든요. 그러면 이 미싱 쳐지는 7mm 안쪽으로 해서 본드를 칠하셔야 나중에 깔끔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 끄트머리에서 약 한 4mm 정도만, 3, 4mm입니다. 3, 4mm. 이런 식으로 3, 4mm만 본드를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본드를 칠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반대편도 본드를 칠해서 자, 이렇게 본드를 칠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D링을 아까 이 좌측에 표시해 놓은 부분에 갖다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붙이겠습니다. 자, 이게 나중에 요 가생이 선에서 7mm의 미싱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요 7mm에 맞춰서 이 D링 요 접히는 라인, D링에 요 접혀 있는 끝 라인을 맞춰서 여기에서 한 2mm 정도 유격을 줘서 7mm 라인에 맞춰 붙여주시면 될 겁니다. 여기가 7mm면 요 정도, 요 D링 끝나는 선 한 2mm 정도 밑에 해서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렇게 뒤집어졌을 때 살짝 유격이 있으면서 D링을 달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가까이 붙이면서 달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바깥으로 빠지거나 너무 안으로 들어가면 나중에 접히면 뒤집어 깠을 때 요게 너무 꽉 물고 있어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여유를 주셔야 합니다. 저는 붙였을 때 끝에서 라인에서 한 지금 현재로는 한 8mm 됩니다. 8mm. 전 9mm쯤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7mm죠. 여기서 2mm 더 주면 9mm가 되는 겁니다. 이 끝에서 9mm 정도 되는 쪽에 붙여서 맞춰주겠습니다. 9mm 맞춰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붙여주십시오. 자, 그러면 이 라인부터 요 끝에까지 지금 9mm가 된 겁니다. 그래서 7mm의 미싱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 요걸 그대로 포개서 붙여주세요. 상부부터 맞춰서 좌우 상부를 맞춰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포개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밑에 원단, 내부 원단도 똑같이 포개서 붙여주시면 되는데 요건 조금 다릅니다. 이게 나중에 뒤집었을 때 뒤집은 다음에 요 끄트머리를 미싱을 쳐야 되거든요. 내부에서 꺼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한 7mm 정도를 접어서 아랫부분만 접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아랫부분을 일단 본드를 이런 식으로 칠하셔서, 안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접었을 때 요 지금 이렇게 실이 풀리듯이 지저분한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끄트머리를 접어주는 거예요. 지저분한 게 보이지 말으라고. 자, 요렇게 본드를 칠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본드를 칠해주세요. 자, 이렇게 칠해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필요한 거 아까 전에 처음에 우리 7mm 라인에 붙여서 했던 이 테이프. 자, 테이프를 7mm에 또 붙여서 얘를 페리로 싸주시는 겁니다. 자, 7mm 표시를 해서 7mm 표시를 했어요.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여기 맞춰서 테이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똑같이 종이 테이프로 접기 편하게, 요거 해주는 거는 접기 편하게 하는 거예요. 접기 편하게. 요거 없이도 접을 수 있는 분들은 그냥 접으시면 돼요. 꼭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저는 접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넣는 겁니다. 다시 위에 종이 테이프 위에 본드 칠해주시고, 반대쪽도 미리 칠해주시고, 원래는 한쪽 하고 칠하시면 돼요. 저는 빨리 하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어야 하니까 빨리 하기 위해서 지금 미리 칠해 놓는 겁니다. 미리 칠해 놓으면 이렇게 붙어요. 미리 해놓지 마세요. 저는 촬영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본드 칠해 주시고, 자, 요 끝부분을 접습니다. 자, 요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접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아까 그 가죽 붙인 것처럼 3mm에서 4mm 라인에 본드 칠해 주시고요. 좌측 우측만 칠하면 돼요. 여기 지금 접은 데는 칠하시면 안 됩니다. 원단에 놓고 접은 데 칠하시면 안 돼요. 좌우측만 칠하셔야 돼요. 원단에는. 자, 반대쪽도 좌우측만. 자, 이렇게 좌우측만 본드를 칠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칠하시고 똑같이 맞잡아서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맞잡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제 이렇게 하고 마무리 미싱을 하면 끝나요. 자, 이렇게 시작을 해서 미싱을 쭉 10mm 라인에 돌려서 미싱 시작해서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갈 거예요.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끝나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나서 나중에 뒤집은 다음에 이 아래 라인을 미싱을 쳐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미싱을 치러 가겠습니다.